세계를 창조한 후 에린에 처음 나타난 최초의 인간족은 반족입니다. 반족은 에린의 울라 대륙에서의 생활을 이어나갔지만 욕심이 지나친 반족들은 신들의 영역을 넘본 죄로 신의 분노를 사게 되었고 주신 아텐 시민이가 일으킨 대홍수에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신들에 의해 대륙에서 쫓겨난 그들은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했고 그들은 울라 대륙을 떠나 기나긴 여행을 하게 됩니다. 여행을 떠나며 수많은 반족들의 목숨은 잃었지만 여행은 계속되었고 마침내 반족의 살아남은 일부가 당도한 곳이 이리아 대륙입니다. 이리아 대륙에는 드래곤, 엘프, 자이언트 등 수많은 종족이 살아가고 있었는데 이 중 최강의 생물은 드래곤으로서 감응자와의 의식을 통해 세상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드래곤의 지배자인 골드 드래곤이 누구와 감응을 맺느냐에 따라 대륙에 수많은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반족이 이리아 대륙으로 넘어온 후로 퀘사르라는 반족의 왕이 골드 드래곤의 감응자로 선택되면서 우려되던 일이 벌어집니다.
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드래곤들이 미쳐 날뛰기 시작한 것입니다. 드래곤들이 날뛰자 땅은 황폐화되고 푸르렀던 대지는 죽음의 대지가 되었습니다. 엘프는 이리아 동부 콘누스 개미굴로 피신하였고 자이언트는 피시스 지하동굴로 몸을 숨겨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리아를 구원한 한 명의 신이 있었으니 그는 바로 이리니드라는 이름의 신입니다. 이리니드는 자이언트, 엘프에게 각각 힘을 나누어 주었고 그들과 함께 골드 드래곤을 포함한 모든 드래곤을 패퇴시켰습니다. 드래곤들은 이리아의 최북단인 화산지대 자르딘으로 물러났고 드래곤의 시대는 이로써 끝을 맺습니다. 이후 이리니드는 자신의 권능으로 반족에게 저주를 내립니다. 저주란 세상의 무엇과도 교류할 수 없다 라는 무시무시한 저주입니다. 이 저주로 인해 반족의 대다수는 목숨을 잃었고 마법으로 수명을 연장시키는 수준의 고위 마법사들과 함께 그 도움을 얻은 몇몇만이 겨우 살아남아 명맥을 이어나갑니다. 이리니드는 이어서 칼리번의 반족인 쿠르클레 심장의 힘을 빌어 죽음의 땅이 된 이리아를 안정화시켰습니다. 대지는 빠르게 안정화되어 이리아 대륙은 예전 그대로의 모습을 찾아가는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엘프와 자이언트는 어리석은 생각을 하게 되는데, 쿠르클의 심장을 손에 넣는다면 그들 자신도 이리니드와 같은 힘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엘프와 자이언트는 쿠르클의 심장을 둘러싼 전쟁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러한 두 종족의 모습을 본 이리니드는 자신이 이리아에서 했던 일들을 크게 후회하게 됩니다. 분노한 이리니드는 그들 문명 모두를 사라지게 만들고 이리아의 땅에 저주의 낙인을 새겨놓게 됩니다. 또한 광활한 콘누스를 무성한 숲에서 사막으로, 비시스는 차가운 눈보라를 불게 해 추움과 배고픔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리니드는 언젠가 다시 돌아오겠다는 경고를 남기고 이리아를 떠나게 되는데, 그가 사라진 곳은 최초의 빛이 시작되었던 서쪽 바다 너머였습니다. 시간이 지나 울라 대륙에 새로운 인간족인 파르올론이 등장하게 됩니다. 아튼 시민이는 그들에게 절대적인 힘, 칼리번을 수호하게 하였습니다. 파르올론족은 우선 울라 대륙 서쪽에 타라라는 도시를 짓고 그곳을 수도로 하여 울레이드 왕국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절대신으로부터 받은 칼리번을 칼리번 제단에 모시며 대대로 수호하였습니다. 점차 안정되어가는 모습을 본 아튼 시민이는 세계를 떠나기 전 다른 신들에게 세계를 맡기고 에린을 떠납니다. 이후 울라 대륙에 정착한 파르올론족은 번영을 누려가게 됩니다. 하지만 칼리번은 신들마저도 파괴할 수 있는 절대적인 힘을 가진 아티팩트였고, 때문에 몇몇 이들은 인간의 손에 그러한 물건이 있다는 사실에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신들 또한 마찬가지였는데 이 중 한 청년은 파르올론족으로부터 칼리번을 빼앗기로 결심하게 되었고, 포어르를 동원하여 울레이드 왕국을 침공하게 됩니다. 이렇게 파르올론과 포어르의 간의 전투가 시작되었고, 시간이 지나며 울라 대륙은 전화에 휩싸였습니다. 파르올론과 포어르는 울라 대륙 남부에 위치한 센마이 평원에서 대규모 전투를 펼치게 되는데, 이때 포어르 군단의 선봉에서 인간들에게 엄청난 공포감을 준 존재가 있었으니 파괴의 화신 글라스 기브넨입니다.